탈출기 삼십칠 일차인데 수노랑 가르기를 섞었습니다. 자, 바로 호그 띄워주고요. 자, 자, 자. 도둑 상대 페, 페틀렘인가? 하, 엘바? 엘, 페틀렘에 엘바가 들어가나? 변형덱인가? 오케이, 일단 이거는 저거 고우리로 와가지고요. 자, 고우리. 자, 해장 근육 빵빵 형님. 근육 빵빵. 빵빵 펑치로, 예, 날려버리면서, 아, 빵빵 형님 퇴근하셨다. 아, 로고? 로고는 일단 바통을 한번 끌어주면서, 이러면 막히지 않, 대포, 대포까지 깔아주고요. 아, 우리 대포 아무것도 못하네, 진짜. 일단 머스킷으로 최대한 수비해보자. 응. 솔직히 삼총사보다 머스킷이 훨씬 나아. 음. 음. 세 명보다 한 명이 더 세. 자, 바로 가르기. 자, 자, 가로, 바, 바로 갈라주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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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수, 호그를 어디다 보낼까? 내가 돼지를 어디다 보낼까? 어디다 보낼까? 엿다 호그를 보내버려. 어. 자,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니가. 아, 반대쪽엔 돼지를 넣어버려. 어, 이걸 니가 어떻게 막을 건데. 자, 돼지들의 한염없는 박치기로 깨버려, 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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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그냥 끝냅시다.